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사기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만 고백할 수밖에 없는 숫자, 하나님만 고백할 수밖에 없는 숫자란 제목으로 말씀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인데 어, 지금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어, 삼만 이천 명은 너무 많으니까 지금 그 수를 줄이라고 명하시고 계십니다. 어, 사실 이것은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 세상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조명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 창조주이시고 저희들은 피조물에 불과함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방식 또 하시는 일이 우리가 다 이해되고 또 우리의 상식으로 다 용납되어야 한다는 생각은 사실 상당히 어, 교만한 생각이고 또 잘못된 생각입니다. 어, 요새 뭐 애완동물 많이 키우잖아요. 어, 저희들이 어, 집에서 키우는 뭐 강아지나 고양이한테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을 다 설명하지 않습니다. 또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것처럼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들을 어, 저에게 다 뭐 이해시키거나 또 설명을 어, 바라지 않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만 봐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주 간단하게 저에게 설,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논증이나 또 변증이나 설득이나 논리가 없어요. 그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선포하실 뿐입니다. 그런데 어, 오늘 사사기 그 칠 장 이 절을 보면요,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인간이 납득하기 어려운 일을 자세히 어, 풀어서 설명해주고 계십니다. 이 절을 다시 한번 보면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백성의 수가 많은 것이 왜 문제가 되는지를 어, 설명해주고 계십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삼만 이천 명인데 어, 이 삼만 이천 명의 이스라엘 백성의 수, 이 숫자가 미디안 군대의 수 십삼만 오천 명을 무찌르기에 상당히 불리한 수이긴 하지만 아예 불가능한 숫자는 아니에요. 우리 전쟁사를 보면 어, 적은 어, 군대의 수로 어, 정말 많은 군대의 수를 이긴 경우가 많습니다. 이순신 장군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 삼만 이천 명의 이스라엘 지금 현재 백성의 수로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가정을 하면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전쟁의 승리의 원인이 자신들의 능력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을 지금 칠 장 이 절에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어, 기드온 전술이, 기드온의 전술이 탁월했다. 또 삼만 이천 명으로 네 배에 달하는 그 미디안의 적군을 무찌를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용감했기 때문에 그렇다. 아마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이러한 그 설명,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하나님의 성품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성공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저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적으로도 성장하고 또 세상에서 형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러한 성공, 형통이 하나님의 관계 안에서 일어나기를 바라십니다. 물론 주변을 보면요, 하나님의 그런 도우심 없이 성공하는 사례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분명히 그러한 성공, 그러한 형통은 반드시 미끄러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돼요. 그 시편 칠십삼 편 십팔 절 십구 절 한번 볼까요? 시편 칠십삼 편 십팔 절 십구 절 제가 읽겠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십팔 절 십구 절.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이 성경 구절 참 무서운 말씀인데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런 성공, 형통한 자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거듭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움 없이 성공하는 것을 매우 싫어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성공을 이룬 사람들은요, 지금 시편 칠십삼 편 말씀처럼 그것이 언제 곤두박질칠 모르는 마치 미끄럼틀 위에 어, 성공이라는 사실을 꼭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 또 오늘 사사기 칠 장 본문에서 우리가 교훈받고자 하는 내용은 무엇이냐면, 성경에서 보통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는 방식을 우리가 성경에서 살펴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이 두려워하는 자들과 일하지 않으십니다. 이 두려워하는 것, 두려워하는 자와 일하지 않으시고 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에서 곳곳에서 볼 수가 있는데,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줄여가는 기준도 보면요, 그 칠 장 삼 절 다시 한번 보면 어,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지금 어, 돌려보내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두려워하는 자예요. 두려워하는 자. 두려워하는 자들은 이 전쟁에서 떠나가라, 다시 돌아가라, 이렇게 명하십니다. 그러니까 많은 숫자가 지금 돌아갑니다. 그런데 사사기 칠 장 구 절 십 절에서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구 장, 칠 장 구 절 십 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지금 분명히 두려워하는 자는 돌아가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는데 지금 기드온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적의 진영에 가, 가서 동태를 살펴보라고 하는데, 너가 만약 두렵다면 혼자 가지 말고 부하 부라와 함께 내려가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신의 부하를 데리고 내려갑니다. 이것이 무엇을 지금 의미합니까? 기드온이 현재 지금 어떠한 상태예요? 두려워하는 상태예요. 두렵기 때문에 부하, 부라, 부라를 데리고 내려갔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분명히 하나님의 논리대로 우리가 적용을 하면 지금 기드온도 칠 장 삼 절의 그 말씀처럼 돌아갔던 이만 이천 명과 함께 돌아가야 됩니다. 기드온도 탈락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두려움에 떠는 기드온을 탈락시키기는커녕 위로해 주시고 대안을 마련해 주고 계십니다. 보호하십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어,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이런 위경의 상황 가운데에서 그 하나님의 백성이 떨고 있느냐 떨지 않느냐 그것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두려운 위경 가운데서 떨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고 있느냐, 하나님을 찾지 않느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느냐, 구하지 않느냐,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두려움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느냐, 나아가지 않느냐, 이 문제, 즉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측면에서 이 두려움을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많은 백성들은 두려워합니다. 저희도 마찬가지, 마찬가지, 마찬가지입니다. 두려울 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럴 때 정말 상반된 태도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동일하게 두려울 때가 많지만 그때 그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느냐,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느냐, 아니면 여전히 자기가 그 두려움에 맞서서 자기의 능력으로 하나님과 관계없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나아가고 있느냐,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 사사기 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에 보면 그 양털 사건 나오잖아요. 사사기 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보면 그 사건도 같은 맥락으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길지만 사사기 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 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도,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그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지금 이 기드온의 모습 어떻습니까? 이 기드온의 지금 이 행동 자체만 놓고 보면 이것은 불신앙이에요. 어떻게 계속 하나님을 시험합니까? 하나님께서 또 보여주셨는데 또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기드온의 모습에 믿음 없는 자라고 야단치지 않으시고 오히려 친절하게 그런 기드온의 두려움과 의심과 회의를 지금 하나님께서 다 받아주고 계십니다. 그 미숙한 제안을 다 들어주시고 계세요. 이 두려워하는 이러한 기드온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겨주셨던 것입니다. 지금 이런 기드온, 이 기드온은 하나님 외에는, 하나님 도우심 외에는 다른 의지할 것이 전혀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앞두고 두려워하는 그 기드온을 이 마음, 그 마음을 다 받아주신 거예요. 제가 현재 두렵고 떨리고 정말 어찌할 바를 모르지만 여전히 자기에겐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 그래도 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여전하지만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그런 기드온의 상태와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서는 다 이해해 주시고 받아주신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우리는 이 다른 사람의 이 신앙을 어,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어, 행동으로 다른 사람들의 그런 신앙을 판단하는 그런 오만을 우리는 해서는 안 됩니다. 그 모습이 연약하게 나타날 때도 있어요. 이해하지 못하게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어떻게 저런 모습이 신앙인의 자세야? 그렇지만 그런 행동으로 우리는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봐야 됩니다. 행동은 어색하게 나오고 어설프게 나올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현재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두려워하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존하고 있는가. 행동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 마음입니다. 마음. 여전히 두렵고 떨리고 정말 연약하게 나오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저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그 마음이 더 중요한 거예요. 바로 믿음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어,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에서 또 발견할 수 있는 진리가 한 가지 더 있는데요. 그 사사기 칠 장 이 절 삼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계속적으로 그 수를 줄이고 명령하십니다. 이 내용 뭐 지금 시간 관계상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결국 몇 명까지 줄이시죠?
예, 삼백 명까지 줄입니다. 그래서 기드온과 삼백 명 용사, 너무나 유명한 그런 사건 아닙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미디안 군대와 이제 싸워 이긴 그 숫자가 삼백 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숫자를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십삼만 오천 명과 삼백 명이 싸워서 이길 확률은 사실 이거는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백전백패예요. 아무리 그들이 용감하게 싸워도 이건 숫자적으로 이길 수 없는 그런 숫자의 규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삼백이라는 숫자를 상징적으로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많은 성도님들 계실 겁니다. 또 현재 우리 교회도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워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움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연단 과정에 우리를 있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어려움들을 통해 현재 삼만 이천 명이라는 그 자기의 의의 숫자를요, 수술을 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어디까지 줄이기를 원하십니까? 바로 삼백까지, 삼백. 삼백의 의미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만 고백할 수밖에 없는 숫자예요. 삼백으로는 우리가 무엇을 할 수가 없어요. 무엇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삼만 이천이라는 숫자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 그런 숫자의 의미예요. 하나님을 찾지 않는 숫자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삼백까지 계속 줄여가시는 겁니다. 하나님밖에 고백할 수밖에 없는 숫자, 하나님만 찾을 수밖에 없는 숫자. 그러므로 지금 혹시 이런 힘든 연단의 과정에 있으시다면 조금만 더 견디시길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삼만 이천에서 만 오천, 칠백, 사백을 지나 삼백이 다가오게 만들고 계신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안에 하나님 없이 할 수 있다는 그 교만 덩어리, 여전히 자기의로 가득 찬 그 교만 덩어리를 삼백으로 줄이는 그런 과정 가운데서 분명히 그것이 아픔과 눈물이 나는 시간이지만 기쁨의 열매로 바꾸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셔서 꼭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도 그 과정이 힘듭니다. 물론 힘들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과-, 마음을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께서 내 안에 있는 이 삼만 이천을 삼백으로 줄이시라고 얼마나 많이 애쓰시고 또 참 노력하고 계신가. 하나님도 참 힘드실 것 같아요. 너무 우리가 이게 강해가지고. 네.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 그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어, 이 분명히 이 어려운 과정이지만 삼백으로 줄이는 과정이 힘든 과정이지만 이 과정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그런 사랑의 인도하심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셔서 정말 이 과정을 통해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만 바라보시는 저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네, 말씀 생각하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전쟁에 나갈 군사를 삼만 이천에서 삼백 명으로 줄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전쟁의 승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고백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들도 우리 안에 하나님 없이 성공할 수 있다는 교만을 꺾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 안에 삼만 이천의 영적 교만함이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망치로 저희를 다듬어 주셔서 삼백의 기드온 군사처럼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강한 용사로 거듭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도 이런 연단의 과정에 있는 분들 많이 있고 우리 교회도 그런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이 은혜의 과정인 줄 저희들이 깨닫고 정말 이 시간을 통해 온전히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다, 종 담임 목사님 이렇게 산에 가서 또 기도하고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